안녕하세요. 이번 저의 스피치 주제는 나를 파는 세일즈 스피치입니다. 东风随春归，花我枝上花. 봄바람이 봄을 따라 돌아와서 꽃나무 가지에 꽃을 피운다. 이것은 당나라 때의 시인 이백이 쓴 시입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바람이 꽃나무에 꽃을 피우듯이 이제 저는 대학 생활을 마치고 저에게 인생 사회생활이라는 꽃을 피우게 되었습니다. 시로 제 소개를 시작한 이유는 제 이름이 시 더하기 시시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시를 읽으실 때마다 저를 생각하게 될 겁니다. 저는 중국에서 강소성 난통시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또한 모두 난통에서 다녔습니다. 학창시절에 중국의 보통 학생들처럼 공부하고 놀면서 보냈습니다. 특이한 점이 제가 특이한 외국 노래, 영화, 드라마를 무척 좋아했던 것입니다. 이 취미 때문에 외국어를 좋아하게 되었고 외국 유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전공은 신문방송학과를 선택하는 것이 무척 자연스러웠습니다. 어릴 때부터 제가 관심이 가장 많은 분야이니까요. 대학에서 광고, 홍보, 마케팅 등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이론을 배웠습니다. 더불어 배운 한국 역사와 문화로 저는 한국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외국에서 어린 학생들이 혼자 생활하는 것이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하루하루를 지내면서 혼자 해결하기 힘든 많은 어려움에 닥칩니다. 그렇지만 주변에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해결해야 할 일이 또 많이 생겼습니다.
이 습관은 저에게 자립심을 키워주었습니다. 이제 어떤 어려운 일이 생겨더라도 저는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 해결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저의 장점은 중국에서 태어나 자랐고 한국에서 공부하는 것입니다. 저는 중국과 중국인의 사고방식을 잘 알고 있었고 한국과 한국인의 사고방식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장점을 살려 제가 중국에 진출하는 한국 기업에 일하고 싶습니다. 글로벌 기업의 가장 중요한 것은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조직 내의 커뮤니케이션, 조직과 고객 간의 커뮤니케이션의 중심으로 저는 주어진 역할을 훌륭히 수행해낼 것입니다. 이상 시 더하기 시 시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